가요계의 요정 김태연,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울려 퍼지는 인기와 실력. 하지만 이런 화려한 무대 뒤에는 과연 그녀가 얼마나 벌고 있을까? 최근 김태연의 수입과 관련된 이야기가 폭로되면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그녀의 행사비, 출연료, 앨범 판매 수익까지 과연 어디까지가 진실일까? 오늘 우리는 김태연의 수입에 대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다뤄볼 것이다. 이벤트 수수료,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금액. 김태연의 인기가 절정을 이루면서 그녀가 출연하는 행사와 공연마다 천문학적인 수수료가 오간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김태연이 단 한 번의 행사에서 벌어들이는 수입은 무려 수천만 원을 호가한다고 한다. 지방 소규모 행사에서조차 그녀의 출연료는 기본적으로 수백만 원에 달한다니 그녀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새삼 느껴진다. 대형 이벤트나 특급 콘서트의 경우 그 금액은 몇 배로 뛰어오른다고 하니 상상을 초월할 수밖에 없다. 앨범 판매 수익, 그 기록적인 판매량의 비밀. 김태연은 다수의 히트곡과 베스트 앨범을 통해 국내외에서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다. 그녀의 앨범이 발매될 때마다 각종 음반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하며 놀라운 판매량을 자랑하는데, 이로 인해 그녀가 벌어들이는 수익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한다. 업계 관계자들은 김태연의 앨범 판매 수익이 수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더 놀라운 것은 디지털 음원 수익까지 더해지면서 김태연의 음악적 가치는 날이 갈수록 더욱 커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저 아름다운 목소리만으로 수익의 판도를 뒤집고 있는 그녀의 힘은 놀라울 따름이다. 감동적인 가족 이야기, 성공에 숨겨진 비결. 그렇다면 김태연이 이렇게 대단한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 그 뒤에는 가족의 뜨거운 지지가 있었다. 김태연은 어릴 적부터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왔다고 한다. 그녀의 부모님은 딸의 꿈을 이루기 위해 경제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셨고, 이로 인해 김태연은 마음껏 노래에 집중할 수 있었다. 특히 김태연의 어머니는 그녀의 첫 팬이자 가장 큰 조력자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가족의 사랑과 헌신이 있었기에 지금의 김태연이 있을 수 있었던 것이다. 김태연, 그녀의 미래는? 김태연은 지금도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앞으로도 그녀는 더 많은 앨범을 발매하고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과 만날 예정이다. 그녀의 수입은 점점 더 늘어날 것이고 이는 당연한 결과일 것이다. 김태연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모든 활동은 이제부터 더욱 빛을 발할 것이며 그 수익 또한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치솟을 것이다. 이렇게 김태연의 수입에 대한 진실을 알아보았다. 화려한 수입 뒤에는 그녀의 부단한 노력과 가족의 전폭적인 지지가 있었다. 앞으로도 그녀가 어떤 놀라운 성과를 이뤄낼지 기대된다.
김태연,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다음은 국제 전문가들이 김태연의 수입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 충격적이라고 평가한 의견들입니다. 김태연의 행사 출연료는 전례 없는 수준입니다. 이러한 금액은 일반적인 K-팝 아이돌조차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이죠. 그녀가 걸어온 행보는 단순한 인기와 수입을 넘어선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경제 분석가. 한 번의 무대 출연만으로 이 정도 수익을 얻는 것은 한국 연예계에서도 드문 일입니다. 김태연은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유명 연예평론가. 이벤트와 앨범 판매로 벌어들이는 수익은 김태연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정도의 수익 구조는 K-트로트 시장에서도 유례가 없습니다. 국제음악산업 분석가. 김태연의 수입은 글로벌 수준으로도 충격적입니다. 그녀의 인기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새로운 한류 트렌드를 주도하는 모습입니다. 아시아 경제 전문가. 부모님의 헌신적인 지원이 지금의 김태연을 만든 것은 분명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상업적 성공 전략도 절대 간과할 수 없습니다. 김태연의 브랜드 가치는 예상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유명 마케팅 전문가. 김태연의 앨범 판매 수익은 디지털 시대에서 전통적인 음반 시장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증명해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시대에 맞는 트로트 스타의 전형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음악 트렌드 분석가. 김태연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가족의 전폭적인 지원과 이를 토대로 한 전략적인 이미지 구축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문화 컨설턴트. 지방 행사에서도 김태연의 출연료가 천문학적인 수준이라는 것은 그만큼 그녀의 브랜드 파워가 어느 곳에서도 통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정도의 가치는 국내외 어디에서도 쉽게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행사 기획 전문가. 김태연의 수입 구조는 단순한 음악 활동을 넘어 다양한 상업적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앞으로 그녀의 활동 영역은 더욱 확장될 것이며 수익 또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재정 분석가. 그녀의 음악적 성공 뒤에 숨겨진 감동적인 가족 이야기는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 감동 요소는 수익을 더욱 극대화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감성 마케팅 전문가.